가장 많이 상승한 게 바로 재건축입니다.
아.
이제 신축 시장으로 달려가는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었죠. 신속통합기획 같은 경우에서 조합 설립을 앞두고 있는 거라면 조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 한번 재건축 재개발 시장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요즘 분위기 좀 어떤가요?
어, 재건축 이번에 가장 많이 상승한 게 바로 재건축입니다.
음. 아, 네.
어, 그리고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드러나지는 않죠.
음,
어, 드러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프리미엄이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이제 신축 시장으로 달려가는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었죠.
음. 아, 그렇군요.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더디잖아요. 그래서 뭐 조합 설립 이전이냐, 혹은 뭐 사업 시행이냐, 관처냐, 뭐 멸실되고 나서냐, 뭐 이 투자 타이밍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아, 네.
재건축 재개발, 이 투자 타이밍 이른 게 좋은가요? 아니면 그래도 좀 진척되고 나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은가요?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정비구역 지정 이후에 들어가라고 제가 얘기를 하거든요.
음, 최소. 네. 음,
왜냐하면 정비구역 지정은 선을 그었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음, 음,
여기에는 재개발이 되겠다라고 이렇게 하는 거, 거기 때문에 거기는 당연히 이제 노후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맞아서 진행을 하는데, 거기에 갔다가 어, 여기 재개발로 지정될 수 있어요 라는 이런 말을 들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게 조금 어렵거든요.
아, 네.
안 되기보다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에 투자를 할 때 이거를 하시면 안 돼요. 끝까지 내가 버텨서 새 아파트를 받는다 라고 생각하면 너무 긴 시간, 긴 기회를 또 놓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상승한다고 생각하면 그것을 또 매도를 해서 다른 거에 대해서 재투자를 하거나, 그래서 상승분을 먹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지만 내가 신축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사업시행 인가 이후를 들어가는 게 가장 좋죠.
음, 음,
사업시행 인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우리가 모델하우스를 가잖아요. 청약 때 그럼 모형도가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모형도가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음,
그 모형도 안에는 조합원이 얼마, 일반 분양분이 얼마 이런 게 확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 들어간다면 내가 끝까지 이제 된 다음 신축 단지가 돼서 입주까지 생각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자, 요즘 뭐 공사비나 재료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재개발, 재건축의 분담금도 좀 높아지는 것 같은데 그래도 여전히 좀 매력적인 투자지인가요?
네.
어, 이런 걸 생각한다면 강남권에 투자해야 됩니다. 사실 뭐 강남에 지어지나 안 강남에 지어지나 어, 공사비는 똑같잖아요.
음. 음.
그렇게 따져보면 시세 상승이 많이 나는 그곳에 투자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그게 돈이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아, 공사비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된다면 사업성이 좋은 단지를 고르고 그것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럼 혹시 대표님이 좀 그래도 좀 팁 하나, 노하우 하나 좀 추천해주고 싶은 지역 혹시 있나요?
아, 추천하고 싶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기존에 있던 구역은 워낙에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막상 하고 있는 신속통합기획 같은 경우에서 조합 설립을 앞두고 있는 거라면 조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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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리고 신속통합기획 같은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돼서 거주할 수 있는 무주택자만 이제 매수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도 좀 싸게 매수를 할 수가 있고 거주를 하기 때문에 어, 내가 어떻게 거주를 할지를 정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거주를 안 해도 되는 조건도 있습니다. 임대사업자 물건을 매수하게 되면 또 거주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신속통합기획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은데 신속통합기획에서도 될 만한 것들이 있고 안 될 만한 것들이 있거든요.
음.
주민의 열의와 그 주도하시는 분들이 정말 열심히 하시는 곳이 있거든요. 그런 곳들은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사업이 좀 빨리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지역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자, 이제 부동산은 결국에는 뭐 월세 수익, 임대 수익 혹은 이제 시세 차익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노후를 준비하는 분들, 이런 분들께 혹시 재개, 재건축, 재개발 이 투자하는 게 맞나요?
아, 노후를 준비하시는 분은 하지 마시고요.
네.
언제 제가 들어가겠습니까?
음, 음,
저도 재건축 투자는 안 하고 싶습니다. 어, 제 자식만 좋은 거죠.
음,
그런데 노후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꿀팁을 드린다면 공시지가가 높은 집을 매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아, 공시지가? 네.
네, 나중에 주택연금으로 생각한다면 공시지가가 높아질 지역, 높은 지역에 매수를 하시는 게 훨씬 좋다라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월세가 좀 잘 나가는 지역으로 하면 좋습니다. 내가 이제 살다가 다른 곳으로 이전하게 되더라도 그 집으로 월세 수익이 날 수 있는 곳이 제일 좋은 거죠.
대표님, 제가 한번 대표님의 이야기를 잠깐 들어보니까 여태까지 한 백 건 이상의 매매 계약서를 작성하셨다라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와, 이거 정말 어마무시한 건데 어떻게 그렇게 매매 계약을 많이 하실 수 있었던 거죠?
네. 오래 하면 됩니다. <laughs> 오래 하면 뭐 일 년에 그렇게 나누면 별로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런가요? 네.
오래 하면 되고요.
음, 네.
근데 저는 좀 종목을 바꿔가면서 조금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주택에 관련된 상품은 다 해봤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왜냐하면 그때그때마다 시기마다 어, 좀 그 가격이 상승되는 폭이 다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신축 위주로 이제 투자를 하게 된 거죠.
음.
어, 그 중에서도 청약만 저는 열 번 이상 당첨이 됐고요.
아. 어, 정말요?
지금도 당첨이 되고 있습니다. 어, 예비 당첨으로 당첨이 되죠, 사실은.
음.
실제적으로 열 개까지는 할 수가 없고요. 뭐 중도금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음.
하지만 지금은 다주택자는 투자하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음.
예전에 투자해 놓은 거니까 그렇게 된 거고요.
음.
지금은 내 집 하나, 똘똘한 한 채, 그 다음에 다른 한 채, 이렇게 원 플러스 원 전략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내가 내 집에 살다가 그 다음에 하나는 월세로 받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것도 월세로 받게 되면 노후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는 게 내 집 마련, 내 집 테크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또 대표님 모셨으니까 청약 이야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자, 무순위 청약 반응 여전히 좀 뜨거운데요. 지금 청약 시장 분위기 좀 어떤가요?
어, 지금 사실 육일칠 대책의 이후 청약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음. 음.
수도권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왜 그러냐면 지금 아마, 어, 중도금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마 가이드가 나올 것 같은데요.
음.
어, 만약에 예전 같은 십이억의 분양가라고 하면 육십 퍼센트 중도금 대출이 나왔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음.
딱 오십 퍼센트, 육억까지 아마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음.
그리고 그 부분에서 대출을 내게 되면 또 이제, 어, 잔금 시에 뭐 처분 조건이라든지 전입 조건이 이제 따라오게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 분양가 산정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되고요. 무순위 청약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또다시 바뀌었죠. 무주택자만 가능하고 거기에 거주하는 사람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또 바뀌어서 무순위 청약도 이제 경쟁률이 높은 지역은 높고 낮은 지역은 또 낮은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선당 후곰이라고 했나요? 일단 먼저 당첨되고 나중에 고민해보자.
네.
이래도 되나요?
네.
아니면 지금 뭐 이런 규제 때문에 확실하게 계획을 세워놓고 신청을 해야 되나요?
음. 아, 무순위 청약은 세 개 정도 되는데요.
음.
진짜 무순위, 그 다음에 임의 공급, 그 다음에 계약 취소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계약 취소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계약 취소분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덜컥 당첨이 되면 재당첨 제한에 걸립니다.
아, 네. 아.
그런데 무순위라든지 임의 공급은 괜찮아요. 선당 후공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맨날 이거 하기 전에 잘 덜덜 떨면서 선생님이 이거 대출 나와요? 음, 선당 후곰이야, 질문 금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음.
하지만 이제 계약 취소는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일반적인 청약도 조심해야 되는 거죠. 청약 통, 덜컥 당첨되면 청약 통장을 날리거나, 그리고 이제 가점도 이제 어, 그 청약 통장 가점이 또 사라지고, 그 다음에 계약을 안 한다라고 해도 재당첨 제한에 걸리기 때문에 청약을 하는 거는 조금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음, 음. 네. 자, 뭐 청약이 좋은 건 알겠는데 무작정 또 기다릴 수만은 또 없는 방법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럴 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전략을 세우면 될까요?
그래서 일 년을 한번, 어, 분양 예정 단지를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음,
사실 이제, 어, 계속 나온다라고 나온다라고 하고 밀, 미뤄지는 게 바로, 어, 분양을 늦게 할수록 분양가가 높게 책정할 수 있기 때문에 분양단지들은 늦게 하기도 합니다.
음,
하지만 그래도 해야 될 시기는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서울에서는 재건축 재개발 단지에서는 나오는 게 확정적이니까 그 리스트를 갖고 있는 게 가장 좋고요.
음, 음,
그리고 어, 지금 이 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검단 신도시, 파주 운정, 그 다음에 삼 기 신도시 안에 사전 청약이 이제 본청약으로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의 리스트를 갖고 있고 내가 언제까지 할 건지를 조금 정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일단 리스트를 확보하는 게 우선이겠군요.
네, 리스트입니다.
리스트는 우리 대표님께 연락하면 주시는 건가요?
어, 케이비 사이트에 보면 분양이란 탭이 있거든요. 그래서 분양, 향후 분양 단지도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현재 뭐 예정 중인 청약 중에서 혹시 대표님이 눈여겨보시고 계시는 이런 곳 좀 한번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디에이치 클래스터, 반포주공 일 단지.
아, 비싼 거 아닌가요?
아, 그냥 보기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져요.
네. 네.
커뮤니티만 봐도 아이스링크, 오페라 하우스, 대강당, 어, 이런 영상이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냥 꿈꾸는 거죠. 어, 아, 저렇게 사는 곳이 있구나.
음,
어, 최고의 flex는 뭐 슈퍼카라고 하기도 하고 다이아몬드 반지라고 하는데, 저는 최고의 flex는 신축 아파트의 커뮤니티 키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네.
어, 거기는 그, 거기에 거주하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음,
어, 만약에 당첨자, 이 영상을 보고 당첨되셨다고 하면은 사전점검 때 불러주세요.
음.
<laughs> 사전점검 때 안 가면 힘들더라고요.
<laughs> 아, 다시 보기가?
이번에 메이플자에도 사전점검 갔다 왔는데 길 잊어버릴 뻔했습니다.
네. 음. 아, 정말요?
네.
음, 그렇군요. 자, 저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laughs> 자, 한때 외면받던 이제 소규모 정비 주택이 최근 다시 주목받는다고 해요. 뭐 지금 이 시점이라면 좀 한번 주목해 볼 만한가요? 아니면 좀 시기상조일까요? 어, 어때 보이세요?
어, 소규모는 소규모일 뿐이다. 어, 서울이나 경기도권에서 이제 좋아하는 아파트의 특징이 있거든요.
음,
여섯 자로 제가 정리했는데요. 역 대신 초상뷰라고 얘기합니다.
음, 음,
역세권, 대단지, 신축, 초등학교, 상권, 뷰. 그것만 가져도 육 점을 먹고 들어가는데요.
음, 아, 네.
그만큼 대단지에 대한 수요는 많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 대단지를 워낙에 좋아하세요.
음.
그래서 대단지 기준은 뭐 케이비 부동산의 뭐 천 세대 이상으로 필터링할 수도 있지만 저는 택시 아저씨가 바로 말하면 바로 가는데 <laughs> 인지되고 있는데 그런 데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 잘 인지되고 있는 곳. 음,
그래서 소규모 단지 같은 경우에는 커뮤니티 시설도 조금 그렇고 그런데 적은 돈으로 투자, 신축으로 하기에는 아주 좋은 상품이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입지를 조금 보면서 투자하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최근에 어떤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사비나 이런 것들 때문에 아예 정지, 그러니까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
음.
그런 것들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뭐 신혼희망타운이라든지 분양전환 공공임대처럼 이제 공공주도의 분양도 이제 앞으로 이 정부에서 많이 나타날 것 같은데요. 어, 대표님이 보시기에 이런 상품들은 좀 어때 보이세요?
음, 사실 추천하지는 않는데요.
음,
근데 사실 모든 사람이 돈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요런 상품도 어, 자기 자본에 맞다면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음,
어, 공공전환, 공공임대 같은 경우에는 임대를 살다가 전환되는 거니까.
음,
그리고 이번, 어, 정부에서는 아마 기본주택이라는 걸 하게 될 것 같은데, 기본주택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게요.
음,
그 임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소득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 없이 임대로 좀 오래 사는 정책을 또 한다라고 합니다.
음.
우리 임대 시장 같은 경우에는 민간의 주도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이제 공공으로 조금 전환될 때, 어, 좀 더 그 양질의 임대주택이, 어, 공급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단순하게 임대만, 임대 정책으로 해서 임대 개수를 맞추는 게 아니라 정말 임대를 사, 살아도 좋은 공간, 좋은 장소, 좋은 지역으로 이렇게 해주면 많은 사람들이 주거에 대해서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내 집 마련을 꿈꾸고 계신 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요. 한번 한 말씀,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어, 제가 내 집 마련했던 그 순간이 진짜 떠오르는데요. 정말 벅차 올랐던 것 같습니다. 내 집이 오르던 안 오르던 그건 상관이 없고요. 나는 이제 이사 안 다녀도 되겠다라고 생각하니까 되게 기뻤고 우리 아이가 거기서 정말 뛰어놀면서 자랄 수 있다라는 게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할 때는 온 가족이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그런 보금자리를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임해피 정지영 대표님과 함께요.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의 흐름부터 투자 트렌드, 그리고 앞으로 주목해봐야 할 공급 전략까지 다양한 인사이트를 나눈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바쁘신 시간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